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행정사 이승주입니다. 제가 맨땅에 헤딩 나의 행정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원고를 자세하게는 책에 다 들어갈 건데, 업무를 제가 하다 보니까 업무를 하고 또 이런 경험한 것들을 책에 넣고 있잖아요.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하나 있더라고요. 행정사 업무를 하면서 뭐냐면 이 대리와 대행의 차이를 구분하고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내용증명을 작성한다. 이건 뭐예요? 대행이에요. 인허가, 행정사들이 인허가 받죠. 행정기관에. 이건 뭐예요? 대리예요. 우리 행정사 업무의 꽃이라고 하잖아요. 행정심판. 이게 뭐죠? 이건 아직 대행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행정사협회에서 행정사, 행정심판의 대리권을 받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 출입국 업무도 뭐예요? 대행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행과 대리의 차이를 구분해야 되고, 또 그렇다 보니까 구분을 잘해야 내가 할 수 있는 권한들이 딱 설정이 잘 된단 말이죠. 대리와 대행을 어떻게 구분을 하면 되는지랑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리고요. 또 행정사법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행정사법을 보면요. 행정사법 제이 조 일 항에 있죠. 행정사는 다른 사람의 위임을 받아 다음 각 호의 업무를 수행한다. 다만 다른 법률에 따라 제한된 업무는 할 수 없다. 아, 이거 제가 행정사법 공부하면서 달달달 외워서 썼던 거 기억나는데요. 이제 작작역대 인상법이라면서 이제 일곱 개 호를 가지고 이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거 달달달 썼죠. 행정기관에 제출한 서류의 작성, 뭐 이렇게 쭉쭉쭉 있죠. 우리 오늘 논점은 뭐냐면 사 호, 어, 일 호부터 삼 호까지의 규정에 따라 작성된 서류의 제출 대행이에요. 자, 서류의 제출은 뭐예요? 대행이에요. 그 다음 호를 보면 인가, 허가 및 면허 등을 받기 위하여 행정기관에 하는 신청, 청구 및 신고 등의 대리예요. 이렇게 대행과 대리가 엄격하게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죠. 자, 행정사 법에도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저는 이게 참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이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아, 수험생일 때는 이거 그냥 작작역대 인상법 이렇게만 외우고 쭉쭉 번호를 쓰는 거에 국한돼서 바빴지, 지금 이렇게 의미랑 뜻까지 공부할 수는 없었잖아요. 근데 일을 해보니까 대리랑 대행이 너무 중요하다는 게 계속 와닿는 거예요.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 대리권에 대해서는 어떤 민법에서든 공인중개사를 공부하든 행정사를 공부하든 다 자세히 많이 공부하잖아요. 특히 대리 파트는 생각보다 많이 할애가 되잖아요. 수험 생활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대리의 효과는 이 법률 효과가 본인에게 귀속되는 거고, 위법행위나 이런 걸 판단할 경우에는 대리행위 시, 법률행위 시라고 표현하죠. 자, 이런 기준들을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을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대리인은 본인을 대리해서 법률행위를 할 수 있고 그 효과가 본인에게 귀속된다 정도는 알고 있을 건데, 대리를 할 수 있는 자들은 이제 법률에서 딱 규정된 자들, 업역에서, 그리고 혹은 법률에서 규정한 그런 사람들, 그런 조건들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한편으로 대행은 간단하게 대신 행해준다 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대리는 위임을 받아서 수권행위를 하고, 위임장을 보통 대리가 부여된 거는 다 갖고 가죠. 그래서 구분이 가장 실무에서는 조금 쉬운데요. 조금 더 사전적이고 깊게 설명을 하면, 논리적이고 선생님답게 설명을 하면, 대리는 이제 이치리자를 써가지고 이치리자라는 한자를 써요. 그래서 이치에 맞게 일을 대신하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업무의 틀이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창의적으로 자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거를 가장 큰 대리와 대행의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창의적이라는 게 뭘 이렇게 만들어낸다라는 개념보다는요, 예를 들면 세무신고를 대리한다 이러면 법적인 틀 안에서는 신고하라는 틀이 있지만 신고를 창의적으로 자율적으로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수치도 입력하고 어떤 서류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건 대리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세무신고 대리라고 하잖아요. 이 대행은 이제 행동의 행자를 쓰잖아요. 행동의 행자를 쓰기 때문에 이치에 맞는 판단을 하지는 못하고 그냥 행동으로 대신해서 행해주는 것 뿐이에요. 예를 들면은 또 세무사를 예를 한 번 더 들면 뭐 조세에 관한 서류 작성을 할 때 이건 서류 작성 대행이라고 하죠. 왜냐? 이 정해진 틀 안에서 창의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사실관계만 작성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납세자 진술해줄 때는 대리라고 하죠. 왜냐하면 창의적으로 본인이 자율적으로 어떠한 내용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대리라고 하죠. 그럼 이제 행정사법을 따라서 행정사법을 다시 보면 사호에 규정에 따라 작성된 서류의 제출 대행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규정에 따라 작성된 서류를 대행만 해줄 뿐이에요. 창의적으로 뭘 만드는 게 아니라. 근데 오 호 보면 인가 허가 및 면허 등을 받기 위해서 행정기관에 하는 신청 청구의 대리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마찬가지로 자율적으로 창의적으로 무언가를 만들어서 형식도 만들고 양식에 맞춰서 자율적이고 창의적이게 내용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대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법률 효과가 본인에 귀속되는 것도 맞지만 조금 더 크게 보면 이치에 맞게 대신 행한다. 자, 이제 끝으로 또 하나 예를 들면 지금 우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날짜도 아니죠. 왜냐면 십이월 삼일 밤에 이제 계엄이 선포해가지고 제가 사일날 합격자 발표가 육 분 늦게 나왔잖아요. 그것 때문인 것 같지만 계엄 이후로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행을 하잖아요. 그렇죠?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창의적으로 본인이 무언가를 만들고 자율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의 업무를 그 틀 안에서 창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을 해야 될 것을 대신 행하잖아요. 그래서 대행이라고 하지 대통령 권한 대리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차이를 좀 구분하면은 행정사로서 굉장히 전문성도 높아지고 이 부분을 좀 설명할 수 있다면 멋지지 않을까. 멋지려고 설명하는 건 아니고요. 인식을 해야 행정사 일을 할 때 굉장히 이 부분에서 사고가 없고 일이 덜 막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업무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쉽게 보면 인허가 행정사는 대리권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대리와 대행에 관련된 부분을 좀 간단히 언급을 했고요. 제가 오늘 이제 행정일기 대리와 대행에 관련돼서 내용을 좀 쓰다 보니까, 그리고 또 업무를 요즘에 하다 보니까 이 토픽을 한번 좀 여러분들께 영상을 한번 찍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행정일기는 벌써 원고가 꽤 많이 써가지고요. 중개일기처럼 책이 이렇게 두껍지 않을 것 같은데 좀 힘들더라고요, 한 번에 읽기가. 그래서 조금 양을 줄였습니다. 열심히 책도 쓰고 있고 대리랑 대행의 차이를 구분하는 방법이 이렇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립니다. 선배 행정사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조금 더 또 쉽게 다른 법률적 용어 말고 실무에서 대리랑 대행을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또 코멘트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